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Singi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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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모든 삶의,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Singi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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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Sing it! 자비와 은혜 물결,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우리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랄랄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 더 큰 목소리로 랄랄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
자비와 은혜의 물결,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예, 우리 선포하십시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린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아멘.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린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다시 한번 승리를 선포하십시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할렐루야. 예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민교회 청소년부 학생들이 그리고 교사분들과 사랑하는 학부모들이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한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의 그 이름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비대면 예배가 도리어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 말씀에 더 집중하는 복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19의 확산으로 많은 학교에서 학생들이 확진되고 있습니다. 접종받지 못한 학생들이 많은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학교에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이 고통이 어서 빨리 끝나게 하시고 주님, 저희들 다시 한번 함께 웃으며 함께 하나 되어 학교 생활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마음껏 모여서 기쁨으로 예배하는 대면 예배가 속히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그 시간을 통하여 주님을 온전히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청소년부 모든 학생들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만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고 주님, 우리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힘과 용기가 되어 주옵소서. 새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좋은 선생님과 좋은 친구들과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꿈을 키우게 하시고 이번 새 학기를 통해서 저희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꿈을 발견하고 우리의 진로가 활짝 열리는 복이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동굴 모임을 위하여 많은 선생님들이 기도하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주님, 저희들 이번 한 주간의 준비로 다음 주에 만났을 때 더 동굴 활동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이슬기 목사님 준비하신 귀한 말씀이 선포될 때 저희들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감동이 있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결단이 있게 하셔서 변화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예배 시간에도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 모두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이번 주까지는 비대면 영상으로 예배하고 다음 주에는 다시 대면 예배로 만나서 서로 즐겁게 교제하고 안전하게 예배하기로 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4장 57절에서 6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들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지난주 예배 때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았던 명령, 그리고 거기에 어떻게 반응했는지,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그분의 이끄심에 순종으로 반응하는 삶을 함께 다짐해 봤는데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명령처럼 떠나라 라고 하는 여러분의 예전의 모습들에서 더 성장한 모습으로 새학년 새학기를 시작하게 됐을 거예요. 지금은 좀 얼떨떨하고 낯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함께 힘내서 나아가도록 하자고요. 성경의 역사는 하나님의 부르심, 인간의 응답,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로 사건이 이루어진다고 했었어요. 성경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해도 무관할 정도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말씀은요, 그 관계 가운데에서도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으며 이를 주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부르시고 그들과 관계를 맺으시는지에 대한 더 넓은 세계관과 시선이 나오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가나안 땅으로 떠난 이후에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는 100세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놀라운 약속의 아들 이삭을 얻었죠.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는 점점 더 나이가 많아져서 어머니 사라는 죽게 되었고 아버지도 죽음을 앞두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늙은 종을 불러서 그에게 특별한 명령을 내리게 되죠. 바로 이삭의 신부감을 찾아오라고 하는 명령이었어요. 여기에는 중요한 단서 조항들이 붙었죠. 첫째, 이 가나안 땅에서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떠나왔던 고향 메소보다미아 지역으로 가서 나의 친척들 중에서 이삭의 신부감을 구해올 것, 그리고 그가 반드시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으로 떠나와서 결혼해야 할 것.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집인 건 당연했겠죠. 그래서 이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은 종은 아주 아주 먼 길을 떠나서 아브라함의 친척들이 살고 있는 메소보다미아 나홀의 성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그곳에서 우물가에 이르는 종이 만나게 된 첫 번째 여인이 오늘 말씀에 처음 등장하고 있는 리브가라고 하는 여인이에요. 자, 리브가는 이렇게 나이가 들고 아름답고 이미 성숙한 여인이 아니라 요 그림이 조금 더 가까워요. 그 좀 전의 그림이나 지금 그림이나 리브가와 아브라함의 종의 만남을 상상해서 그린 그림들인데 여러분 어때요? 리브가의 모습이 훨씬 더 어린 소녀죠? 맞아요. 아마도 리브가의 당시 나이는 13살에서 15살 사이 그 정도의 어린 나이였을 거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종은 리브가를 보자마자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렇게 그를 시험해 보기로 하죠. 만약 저 소녀가 저와 저의 일행들과 일행들의 가축들에게까지 아낌없이 물을 주고 우리를 대접해 준다면 저 여인이 하나님이 보내신 우리 종의 아드님의 짝인 줄 알겠나이다.
리브가가 어떻게 했을까요? 정말로 그가 머릿속에 그렸던 것처럼 열심히 그리고 정성을 다해 그가 데리고 온 낙타들에게까지 물을 대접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후의 이야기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죠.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응답이라고 확신한 아브라함의 종은 리브가를 데리고 리브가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금목걸이, 금팔찌, 약혼 예물들을 주고 그의 아버지를 만났는데 마침 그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과 밀가 사이에서 태어난 브두엘이라고 하는 사람의 딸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죠. 모든 자초지종을 그 가족들에게 말한 아브라함의 종은 마지막 리브가의 최종 선택을 기다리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가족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물론 믿음의 조상인 자신들의 형제 친척인 아브라함의 아들에게 시집을 보내는 일이긴 하지만 평생을 정말로 귀하게 너무 예쁘게 길러온 리브가를 떠나 보내야 한다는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딱 열흘만, 딱 10일만 우리와 함께 이별을 준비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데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에게 묻자 리브가는 오늘 바로 떠나겠어요 라고 대답하는 거죠. 놀랄 노자. 그리고 나서 이후의 이야기들은 여러분 너무도 매끄럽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처럼 너무도 아름다운 두 사람의 만남으로 나이차가 조금 <laughs> 많이 나긴 하지만 이 아름다운 부부가 다시 연합하고 이 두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이어받는 축복의 대를 따라 에서와 야곱 이 두 쌍둥이 형제들을 출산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이 사건의 의미들을 이제 찬찬히 한번 짚어보자고요. 왜 오늘 사건의 기록이 특별한가? 첫째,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등장하시는 구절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이나 이삭이 등장하기는 하지만 주도적으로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아니죠. 오히려 약속의 주인공이 될 듯했던 굉장히 특별한 탄생의 기록을 가졌던 아들 이삭의 모습은 어때요? 꼭 그렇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이삭은 언제나 전반적으로 보면 이렇게 앞에 나서지 않아요. 뒤로 약간 짜쳐 있어요. 심지어 <laughs> 40살이 될 때까지 결혼을 하지도 못하고 신부감을 찾아오는 대작전을 수행하게 만들어버리죠. 거기에 비하면 오늘 처음 말씀에 등장했지만 당차게 자신의 앞에 있는 운명을 받아들이고 길을 떠나는 소녀 리브가의 모습, 그리고 이 소녀를 힘내서 배웅해주고 축하해주는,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축복의 길을 배웅해주는 가족 브두엘과 오라버니 라반, 그리고 이 소녀를 데리고 다시 먼 길을 떠나 자신의 주인을 만나러 가는 충실한 아브라함의 종까지. 여러분, 오히려 이 사람들이 너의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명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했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떠나라는 명령을 수행하고 하나님의 사건을 일으키는 주인공들이 되어 버렸어요. 여러분, 창세기를 보면요, 굉장히 많은 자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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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사건 이후에도 이삭과 이삭의 배다른 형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의 족보가 쭉 기록이 되어져 나와요. 이 사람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보다 중요한 것은 누구의 아들이 누구였고 누구의 아들이 누구였고 라고 하는 건데, 왜 성경은 이렇게 족보의 이름만을 기록하는 것으로 사람들의 연대기를 세워 놓았을까요? 지면이 부족해서? <laughs> 아니면 그 사람들은 정말로 특별할 것 없는 그야말로 들러리 조연들이었기 때문에? 아니에요, 여러분. 오히려 거기에는 더 중요하고 분명한 성경의 관점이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았고 어떤 업적을 이루었는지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건, 하나님의 성경 말씀 안에서 그 이름이 기록된 것만으로 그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 태어났고 준비되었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대로 천수를 누리며 그분을 섬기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갔다, 이 땅에서의 삶을 끝내고 죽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이름 하나로 엑기스로 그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게 봐야 돼요. 물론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특별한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고 그들이 한 특별한 일들도 나오게 돼요. 근데 거기서 성경의 역사가 툭 하고 끝나버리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지명하시고 나서 다른 사람들과는 관계를 맺지 않으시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요, 오히려 한 사람을 통해서 일어난 사건들에 하나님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는 도구로 그 사람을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예, 그 핵심을 잘 파악해야 돼요. 그럼 결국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통해 혹은 이름 없는 많은 사람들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의 진정한 목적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한 특별한 사람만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손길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뻗치시고 그 손을 붙잡는 모든 사람들의 이름과 인생을 들어 쓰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신다. 에? 저는 가장 인생의 민감한 때를 보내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이 오늘 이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런 통찰력과 믿음의 고백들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래요. 지금 내 모습이 너무 평범하다고 해서, 성경에 나오는 특별한 사람들의 모습과는 전혀 다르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지 못하게 될 거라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에게는 능력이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분이 유일하고 전능하신 능력이야. 그분의 손에 붙잡힌 인생, 붙잡힌 사람이 되는가 안 되는가가 키워드인 거예요. 반대로 내가 특별한 역할들을 하고 있거나 많은 사람들의 기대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자리에 있게 될 때에도 이거 못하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하나님이 사람들이 이 일을 못하면 나를 버릴 거야, 나를 <laughs> 비웃을 거야. 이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목적만 제대로 인지하고 있다면 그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과 일을 알리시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드시려고 내게 이 일을 맡기신 거지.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다. 멋있잖아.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러분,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이라는 어찌 보면 그래, 잘 만났네, 만날 사람들끼리 만났네 라고 볼 수 있는 평범한 이야기 속에는 평범한 사람들의 평범하지 않은 이야기, 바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떠난 삶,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곳으로 명령받아 이끌림 받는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의 결단과 고백이 있다는 걸 배웠어요. 사랑하는 청소년 친구들의 삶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분명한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는 걸 믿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모든 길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평범하지만 평범하지 않은 이야기, 오히려 우리를 특별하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삶을 살기 원하는 사랑하는 성민 청소년들, 선생님들의 머리 위에 그리고 저들의 가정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